다리가 저리고 걷는 게 힘들고 다리가 아파서 동네 그 정형외과를 갔었는데 한 열흘 정도 치료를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뭐 차도가 없고 한 열흘 좀 지났을 때 도저히 하체가 마비가 오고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은평구에 있는 여러 병원을 출장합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제 집 사람이 이 병원에서 봉와직염이라는 증세로 입원해서 수술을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병원에 그 신뢰가 돼서 바로 여기로 왔습니다. 지금 한 달 다 돼 가는데 지금 뭐 아주 개운합니다. 입원은 3박 4일 했습니다. 이제 수술할 당시에는 하반신이 거의 마비돼가지고 걷기 힘들 상태였습니다. 예. 일상생활에 이제 허리 중추신경 수술을 했으니까 정신적으로 조심이 되고, 그래서 지금 많이 몸을 도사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제 한 달 다 돼 가는데 지금 뭐 불편한 건 없고 좀 개운한 상태입니다. 저는 뭐 허리 수술을 하길래 많이 찢어가지고 한 줄 알았는데 이제 그거를 이래 보니까 별 자국도 없고 잘 된 것 같습니다.
빨리.
제가 복이 있는 건 우리 좋은 원장님 만나가지고 수술이 잘 돼서 고맙게 생각합니다.